오늘은 좀 신기한 포켓몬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 포켓몬 카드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호주 여행을 할 때 우연히 맥도날드 먹었는데 맥도날드 해피밀로 포켓몬 카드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 유튜브 같은 데서 봤었는데 미국에서만 나오는지 알고 있었는데 보니까 뭐 영어권 국가나 유럽의 몇 개 나라에서 이번에 맥도날드 해피밀 세트로 포켓몬 카드가 출시가 돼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마침 호주에 갔는데 해피밀 세트에 포켓몬 카드가 있어서 운 좋게 이렇게 두 세트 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하고, 전 포켓몬 카드 잘 모르는데 요즘에 관심이 들어서 뭐 마침 또 이런 좋은 기회에 좋은 포켓몬 카드를 얻게 된 것 같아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겉에 표지는 이렇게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가 들어있나 봐요. 네. 이, 특히 미국 지역에서도 포켓몬 카드가 엄청 인기가 많고 있는 것 같던데, 어, 영상 보니까 이 포켓몬 카드가 전부 열다섯 개 종류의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다고 하고, 그 중에서 아마 피카츄랑 그 피카츄가 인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몇 개 인기 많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열다섯 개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다 모으는 사람도 있고, 대신에 이것 때문에 햄버거 세트 엄청 먹는 사람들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뜯어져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laughs> 오, 예쁘네요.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스티커 들어있고, 음. 그리고 이거 뭐예요? 브로마이드 같은 게 들어있네요. 음. 음. 브로마이드 종류가 다른가? 들어있고요. 음. 그리고 스티커. 아, 이게 그냥 포켓몬 카드만 들어있는 게 아니네요. 음, 스티커도 들어있고, 혹시 이게 다 이것만 다른가? 이거 블랙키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포켓몬 카드는 똑같고 안에 그림은 다르네요. 어, 다르고, 어? 아닌가? 똑같나? 어, 다르네, 다르네. 다르고요. 음, 스티커. 스티커도 종류가 다르네요. 오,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어우, 스티커 되게 귀엽네. 무슨 용도지? 아, 여기다 이렇게. 아, 여기다. 아, 아, 여기다 이렇게. 음, 이렇게 맞춰 붙이는 거네요. 음, 이렇게 번호별로 붙이는 건가 봅니다. 이렇게. 음. 애들이 좋아하겠네요. 그러면은 저는 어, 어떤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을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잘 뜯으면 좀 잘 뜨는 방법이 있나? 아, 좀 이쁘게 뜯고 싶은데. 아, 오케이. 포켓몬 카드. 뭐지? 솔직히 잘, 아, 포켓몬을 하긴 하는데 열심히는 안 해서 잘 몰라요. 뭐 이런, 이런 거 하나 나왔고요. 반짝반짝거리네. 음, 반짝이는 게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일반 카드 같고, 음. 그리고 다 다른 게 들어있긴 하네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또 아, 반짝이는 거 하나랑 나머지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런 거 하나 나왔고요. 아, 중복. 아, 어, 또 중복. 아, 뭐야. 아, 너무하네. <laughs> 진짜. 그런가 봅니다. 이게 뭐 조합이 있나 보네요. 그나마 이거 두 개 다른 거 나온 거에 위안을 삼아 봅니다. 치, 뭐야 이게. 이렇게 해서 포켓몬 카드 뽑아봤는데요. 당연히 나왔으면 좋았을 뻔한데 피카츄도 안 나오고. 요거 요거 블래키 마음에 드네요. 블래키. 이게 일반 포켓몬에도 이렇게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자, 음, 이런 거 보면 요게 뭐 그런 거 아닐까? 음, 그렇죠? 이게 맥도날드를 먹었을 때만 또 이 카드를 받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일반 포켓몬하고도 다 동일한 건지 그거 제가 아 조금 더 알아봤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이게 한국에서 리뷰와 한국에서 이게 출시가 안 돼서 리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뭐 이런 게 뭐 맥도날드 이런 거 관계된 게 아닐까요? 근데 한국에도 이거 나왔으면 인기 많았을 텐데 아쉽고요. 일본에서도 안 나왔던 거라고 들었는데 어, 북미판 이 포켓몬카드 해피밀 세트를 제가 우연히 호주에서 이렇게 득템을 했습니다. 어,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물론 이렇게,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중복 너무하네 이거. 근데 야, 이렇게 중복이 되냐. 참. 중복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름 국내에서 구할 수 없는 포켓몬카드 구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포켓몬카드 종종 오픈할 테니까요. 여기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